자, 여러분, 3.5톤 볼륨 IK 현대에서 엔진 미션은 3년에 8만 킬로, 나머지 그 외 부가적인 거는 2년에 4만 킬로입니다. 기억하세요.
꿀팁!
이게 가져왔어요. 그러셨죠?
어제 들어왔다.
엊그제까지 주말에 전화
어제 들어왔다고 하던데?
네, 어제 들어왔어요. 어제. 역시 심한 전차주의 숨은 꼼꼼함. 빗자루 보여? 무거워서 중간에 이렇게 3.5톤 같은 경우 쉽게 쉽게 내.
네. 아,
여자분들 차 구입하실 때 차대 각자를 잘 확인하셔야 돼요. 뭐 19년식이라 그랬는데 제작 연도는 18년식 이런 게 많고, 18년식 후반기에 제작해서 19년도 등록한 거, 그래서 언제 등록했는지 차대 각자도 잘 보셔야 돼요.
음.
자, 여러분, 3.5톤 볼륨 IK 현대에서 엔진 미션은 3년에 8만 킬로, 나머지 그 외 부가적인 거는 2년에 4만 킬로입니다. 기억하세요.
꿀팁!
영업용.
화물차는 어디다?
화물차는 어디다?
디젤 트럭.
여기는 왜 1%인가요?
어디요? 어? 여기 들어갔지?
들어갔잖아 지금.
살짝 받쳤나 본데. 이거 땡겨 드릴게요. 원상 복구 해드릴게요. <laughs> 해드릴게요. 살짝 어디 받쳤나 본데. 이거 못 봤네, 이거. 들어갔네. 그 앞유리 썬팅도 다 돼 있어요.
세게 되려고 이렇게 정도면.
안 똑같지?
아직이요. 한참 남았어요.
안 똑같아.
네, 3채널 있는데 앞에 거를 지금 이게 약간 오류가 있어가지고 AS 보내놨어요. 요거는 곧 올 거예요. 3채널 다 꼼꼼하게 해놨어요. 차주분들이 윙 내부에 빗자루 놓고 깨끗하게 쓸면서 관리했던 거라. 아시죠? 커피 한잔 하시죠. 그리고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 남바만 한 달에 200개 사고 팔고 해요. 사장님도 인터넷 찾다가 넘버 쪽으로 저희 회사 이름 들어봤을 거예요. 디젤 트럭 못 봤어요? 많이 안 보셨구나.
창피하구나.
<laughs> 많이 안 보셨구나.
<laughs> 봤다고 해줘요.
<laughs> 많이 안 보셨구나. 바로 진행이에요. 서류 가져왔잖아요. 내일 바로 접수해요, 저희는.
아니, 이걸 보더라도 <laughs> 어디 걸 봤는지 확실히 기억이 안 나.
응, 응, 응. 아, 기억이 안 나요.
몇 개 보기는 봤는데.
번호판 하면 저희께 뭐 인터넷이고 뭐 어디고 다 떠 있으니까 지체를 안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서류 가져오시라는 겁니다. 왜냐면 저희가 대금 다 주고 가져왔기 때문에 파는 분들도 빨리 사업자 폐기하고 빨리 정리해야 돼. 보험도 빼야 되고 이게 이전이 돼야지 또 14일 걸려야 되니까 그분들도 이제 독촉을 해버리니까.
그래, 맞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별도는 영업용 보험은 별도예요. 영업용 보험 사장님 걸로 얼마 나올지 모르니까.
아, 이제 보험은 내가 들을게요.
예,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거 예, 그대로 내 양도 양수는 한 14일 정도 소요되고
왜냐, 우리 저기 누나가 또 하고 있으니까. 예, 예. 이건 언제 나온다고, 이게?
접수증 내일 나와요. 내일 바로 접수해요.
아, 내일?
바로 빨리 하려고.
어.
그렇게 하고
그럼 접수한 다음에 이제 완전히 저기 할 때는 그 2주 걸린다고요?
내일 접수하면 빨리 하면 10일 안에도 끝나요.
예.
근데 주말 끼고 이러면 평균 한 14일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넉넉 잡고서.
예, 14일을 잡는 거니까 이 말일 안에는 무조건 다 끝나요. 예. 그거 해서 내일 집에 가시자마자 정사 자격증 사진 보내주시고 그 사진 먼저 보내주셔야 돼요.
알았어요, 내가.
내일 접수할 때 사진이 있어야 돼요. 차는 거기다 주차하셨어요?